이 엄마 이런 거 좋아.
참소라 숙회? 저번에 먹어보니까 먹을만 하더라, 문어 같은 거. 백야자연휴양림 가는 길에 지금 하나로마트가 있네요. 여기서 장 보고 그러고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백야 무장의 나눔길? 이렇게 걸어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일단 좀 기다려야 되니까 이쪽 한번 주변을 둘러보겠습니다. 수목원?
음.
엄청 넓네? 와, 이게 뭐야? 공조팝나무. 가운데 서봐요. 사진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오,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괜찮네. 방금 문자가 왔어요.
뭐라고?
입실 시간이 오후 세 시인데 일찍 도착하셨다면 미리 텐트를 치고 오후 세 시 이후에 관리사무소실로 와서 체크인을 해달라고.
응. 어. 가서 일단 매- 별빛 청하를 한 잔 때려야 되겠어. 벌 당 딸려 죽겠네.
오늘 저희가 머무를 곳은 에이 십구 번. 여기는 백야 캠핑장, 백야자연휴양림 캠핑장입니다. 어, 이 릴선은 자주 꼬여서 그런지 쓸 때마다 이게 애를 먹네요.
하룻밤 지나서 먹자.
음.
아유, 유한이도 붙이네. 오, 그래도 공기가 들어갔나 봐.
와, 후추가 없네. 내가 간 볼게. 좀 끓이면 되겠어.
이거 꺼내놓게.
응.
된 거 같아, 얘는. 아니, 다 챙겨라 했지?
뭘?
파. 어제 그렇게 열심히 싸놨더니.
우리의 앞날을 위하여 건배.
여기 어묵 왜 맛있죠?
막걸리를 같이 먹어야지, 사람이. 아우,
야.
죽여주네. 어디 가나. 그러니까 장수 막걸리 먹어야 돼. 막걸리는.
이게 좀 더 깔끔하네.
어, 오늘 저희가 머무는 자리는 에이 십구 번이고요. 지금 이 십구 번 옆으로는 이렇게 음수대가 있고, 네, 온수는 안 나오고 이렇게 차가운 물만 나오네요. 그리고 저쪽에 그 화장실이랑 샤워장, 그리고 세척장, 네, 취사장, 그런 음식물 버리는 곳이 저쪽에 있고요. 어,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사 분. 밥 먹고 이것저것 다 했는데도 여섯 시 사 분밖에 안 됐네요. 여기 생각보다 조용하네요. 예, 좋은 이웃들을 만나서 시끄러운 거 없이 지금 잘 쉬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이 나무 그늘이 없는 거? 그게 좀 아쉽긴 한데, 뭐 이렇게 타프 챙겨 오시면은 그런 단점도 다 커버가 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조금 사왔어. 얘 아직 일 차밖에 안 했는데 이 차, 삼 차 해야 되는데.
누가 빨리 먹으래? 검색해봐. 이 근처에 마트 없나?
없지. 한참 내려가야 되는데.
어, 막창을 볶다가 양파랑 깻잎 넣고 소스, 소스는 없어?
한 십 분 볶아야 돼. 그거야. 그거 찍어 먹는 거야.
아, 각자 하나씩?
응.
기름도 없이 그냥 해?
어. 그냥 해. 그 자체에 나올걸?
음. 불을 좀 줄이고 마지막 한 잔을 해야지. 이야, 시원하겠다. 아, 좋다, 좋아. 음, 완전 바삭해졌는데?
응.
약간 과자처럼 됐다. 어, 밤 되니까 추워서 옷을 좀 갈아입었습니다. 이제 다 익었겠지? 음.
음.
빵이, 빵이 납작해졌어.
벌이야, 벌. 벌. 지나갔잖아. 양봉장 있어서 날라왔네.
걔도 일하러 왔어.
양봉장에서 날라왔네.
어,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십 분입니다. 일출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지금 날씨가 워낙 흐리다 보니까 해 뜨는 게 보이지가 않네요. 아침으로 간단하게 커피랑 빵은 먹었고요. 이제 조금 앉아 있다가 정리하고 그러고 철수하려고 합니다.
이슬이 날려.
이슬이네, 이슬. 안개 이슬.
<laughs> 왜 도망가요?
<laughs> 머리가 이렇게 산발이 된다 어딜 찍어. 아, 참.
이제 가야지.
가지. 다음에 어디 갈 거야?
다음 주 부처님 오신 날
아,
기도하러 가야지.
절밥 먹으면 좋은데 요새는 에휴, 좋다. 새소리가 많이 나고 자꾸 나와보니까 그냥 적응이 돼가지고 너무 좋다. 참 인생사 오래 살고 볼 일이야. 내 팔자가 좋구만.
동생 어디가?
찍지 마.
왜 라면 먹고 얼굴 부었어? 네, 깨끗하게 정리는 끝났고요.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여덟 시네요. 여덟 시에 떠납니다. 어, 여기는 뭐 주변에 계곡이 없어서 그게 좀 아쉽긴 한데 그거 빼고는 전체적으로 꽤 괜찮은 캠핑장이네요. 여기 예약이 삼만 원인가? 예, 비수기 때는 삼만 원이거든요. 가격 대비 온수도 잘 나오고 화장실, 샤워장, 식기세척장 다 온수가 잘 나와서 예, 그거 하나만으로도 너무 좋네요. 그리고 넓은 야영장, 그렇게 시끄럽지 않은 주변 풍경, 그리고 아침에 눈 떴을 때 들리는 이런 자연의 새소리 너무 좋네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여기는 다시 또 찾아와 보고 싶은 그런 캠핑장이었네요. 그럼 저희는 이만 돌아가겠습니다. 여기 입구에 매점이 있네요. 근데 영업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안 하는 것 같아. 불편하지 않겠어?
이거 편해요. 근데 여기 약간 이렇게 경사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지, 일로.
어, 이쪽이 좀 내려간 것 같아.
얕지? 얕어. 어.
머리를 일로 둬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지. 그러면 안 되지.
왜 혈압순환이 머리로.
그럼, 이렇게 돼야지. 그럼, 내려가야 되지.
아, 오, 야, 누워서 하늘도 보이고.
밤에 별이 얼마나 뜰려나.
맞다.